다음은 스커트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스커트의 포인트는 크게 세 가지로, 저는 가장 먼저 짧은 기장, 미니 스커트보다도 좀 짧은 아주 숏 미니 스커트로 기장을 짧게 해줬고요. 그리고 댄스하기 아주 편하도록 플레어분을 많이 줬습니다. 그리고 한복 느낌이 나도록 이렇게 한복 칼라로 해서 타이를 만들어줬습니다. 그럼 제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넓은 플레어, 앞판은 플레어가 많죠. 그리고 뒷판을 보면은 뒷판은 이렇게 지퍼가 달려 있고요. 뒷판은 플레어가 너무 많으면 전체적으로 조금, 어, 약간 이렇게 부하게 보일 수 있을 것 같아서 지금 여기는 DART로 만들어줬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니까, 어, 우리가 주로 이렇게 안으로 들어가는 이런 facing을 많이 봤죠. 근데 이 옷을 보니까 다 밖으로 나와 있더라고요, 이게. 그래서 밖으로 이렇게 전체를 빼줬습니다. 어, 그리고 우리가 사이드에 보니까 이렇게 한복으로 되어 있죠. 근데 one, two layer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같은 천으로 해서 이렇게 한 레이어를 또 달았더라고요. 연결을 잘 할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들어준 것 같아요. 무관들이 주로 옆에다가 여러 가지 띠를 이렇게 달아가지고 그 지위를 상징했던가요? 그런 느낌인 것 같은데, 이 남성적인데 이게, 어, 굉장히 섹시하더라고요. 보니까 우리 로제씨가, 어, 입고 나와서 그런지 더 섹시한 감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아주 좋아서 제가 이거를, 어, 이렇게 한번 해봤습니다. 자꾸 막 돌아가네요, 이게. <laughs> 오케이.
지금 상태로도 굉장히 좋죠. 근데 완벽한, 완전한 우리 로제씨를 만들어주기 위해서 가디건을 한번 입어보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로제씨가 입고 나온 옷 그 세트가 완성되었습니다. 어, 로제씨가 왔네 이제. 하이라이트? 하이라이트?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 다음 영상은 블랙핑크의 지수씨, 지수씨의 옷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구독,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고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